실전 문제 3회 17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수분포 다각형 그림에서 찢어져서 보이지 않는 계급이 존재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고마운 문제죠. 왜? 찢어져서 보이지 않는 계급이 한 개밖에 없어. 자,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. 전체 도수가 나왔습니다. 야구선수 45명, 이런 것들 잘 체크하고 가셔야 되고요. 1년 동안 홈런의 개수를 조사한 그래프다 그랬습니다. 밑에서 두 번째, 25개 이상 30개 미만인 선수의 수를 구해달라는 것이고요. 정말 말 그대로 비어있는 부분에 도수를 구해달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럼 전체 도수가 나왔으니까요. 전체 도수에서 바로 합니다. 각 계급의 도수를 더해서 빼주면 되겠다라는 것이죠. 첫 번째 계급은 2명, 두 번째 계급은 3명, 그 다음은 5명, 그 다음 6명, 그 다음 모르고요. 뛰어넘은 다음에 9명, 그 다음에 5명이 되겠다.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은 15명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정답은 15가 되겠다라는 것. 간단한 문제였습니다. 여러분들이 도수만 잘 찾아주시면 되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